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담한공작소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루도고요.
해등입니다.
오늘은
와이프를 만나러 왔어요. <laughs> 이게 뭐죠?
스텝포드라는 마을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열어나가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2004년 영화.
스텝포드 와이프 가져왔어요.
저희가 드디어 아공에 이 누나를 모시네요.
이 언니를 모십니다.
제 동생이라고도 믿겠어요.
믿을 것 같아요.
미모로 그리고 수상 경력으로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나는 감히 이 말을 하자면 백인 중에 가장 예쁜 백인이라고 생각해. 진짜 그 백인 중에서도 가장 위에 있는 백인.
에이, 또 무슨 말입니까?
너무 예뻐요.
물론 그 정도로 아름답다.
현실성이 없을 정도로 예뻐.
우리 최근에도 이제 인터넷에 앤 해서웨이를 꼽았었고 그리고 뭐 엠마 왓슨 이야기했었지만 이 누나 우리 톰 크루즈를 가졌던 여자입니다.
아, 예쁘죠, 예쁘죠. 그니까요.
아,
니콜 키드먼 주연의 스텝포드 와이프.
드디어 왔어요. 와, 진짜 하, 이거 어떡하나.
드디어 모셨습니다.
일단 이 누님부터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아카데미에서, 에미에서, 오스카에서 상을 가장 많이 받은 여배우 중 한 명.
안 불러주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상이란 상은 다 받았다.
<laughs> 맞아.
사실상 우리나라의 백상예술대상을 제외하면 다 받았다고 봐야 돼요.
받을 수 있는 상은 다 받으신 거예요.
아카데미에서 여우주연상 1회, 그리고 총 5회가 노미네이트 되었고 골든글로브에서 6회 수상, 그리고 17회 노미네이트, 베를린 국제영화상 여우주연상, 베니스 국제영화제 여우주연상,
아. 와. 커리어가 정말 완벽합니다.
에미상에서도 역시 2회 수상.
아, 맞아요.
뭐 말만 하면 아픕니다. 제이비. 그만할게요.
내일 끝나요, 내일. 말하다 보면.
계속 하고 있을게요, 그러면.
<laughs> 스텝포드 와이프는 SF 장르의 코미디 영화인데 되게 생소한 이름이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줄거리를 좀 말씀을 드려보자고요. 니콜 키드먼이 되게 유명한 어떤 CEO인데
방송국에서 일하고요. EBS에서 일해요.
<laughs> 맞아.
그래서 또 보고 웃겨가지고.
근데 이 니콜 키드먼이 굉장히 자극적인 방송을 하다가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극적인 방송의 내용이 너무 자극적이야.
정말 너무 자극적이야.
이게 2004년 영화인데 오늘날에 우리가 넷플릭스에서도 보기 힘든 구성이야.
넷플릭스에 올라와도 어떻게 이런 예능을 만들 수가 있냐라는 말이 나올 정도의 자극을 가졌어.
그렇지. 신혼부부가 신혼여행을 떠나는데 그 신혼여행에서
미녀 5명과 미남 5명을 같은 방에 넣어줘요.
미남 미녀 수준도 아니야. 사실상 영화에서 표현하기로는 뭐 콜걸, 창녀, 몸 파는 남자 이렇게 표현하잖아. 실제로.
맞아.
영화에서 번역상이지만 실제 말하는 걸 들어봐도 그런 뉘앙스지 우리가 생각하는 미남 미녀 조각의 무슨 뭐 연예인상의 이런 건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루트 자체가 아니야.
근데 그렇게 조건을 줘놓고 너는 너의 남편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인지라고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일주일간 신혼여행을 보냈는데 먼저 부부가 보내게끔 하고 나서 그 일주일을 주는 게 아니고 신혼여행을 가자마자 일주일간 떨어뜨려놔.
그니까. 같이 가.
그런 구성으로. 이게 대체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그 <laughs> 방송에서 나왔던 남자는 부인을 선택을 했어요. 하지만 여자는 그를 사랑하지만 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어요! 이러면서 빵빵한 청년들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을 합니다.
복근남에게. 그렇지. 근육질의 남성들과.
근육질의 남성들과 한 5, 6명과 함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 신혼부부의 신랑이 화가 나서 살인을 저질러요.
살인을.
그래서 그 근육질 남성들은 호흡기를 달고 있고 사건이 벌어집니다.
책임을 져야지.
이 니콜 키드먼이 그래서 해고가 돼요.
해고가 돼야지. 해고만 된 게 어디야.
나는 그것도 되게 당당하게 나가잖아. 대단하다고 <laughs> 생각했어.
그래서 지금 르도가 말씀드린 이 초반 한 10분 정도의 도입부가 굉장히 흥미로워.
2004년에. 그래서 집중돼.
이 전개 뭐야?
<laughs>
이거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러는 거야?
그 영화에 빠져들었어 이미. 약간 그 이디오크러시 이후로
아! 나 그 말 하려고 했어. 나 이거 아꼈는데.
이디오크러시 이후로 도입부가 이렇게 원래 좀 루즈한 영화가 대부분인데 도입부가 이렇게 자극적이라고? 아, 도파민을 충전받고 보는 영화라고 할 수 있다.
우리가 여러 영화에 계보를 두잖아. 예를 들면 삼거리 극장에서 아담스 패밀리로는 요런 계보.
그치.
이 영화는 아버지 뻘의 영화가 우리가 꼽기에는 이디오크러시.
아, 맞아. 응.
이디오크러시와 스텝포드 와이프가 같은 결이야.
아, 맞아. 비슷해, 비슷해.
두 영화가 <laughs> 뭐라고 해야 되나?
색감도 비슷하고.
색감마저 비슷해.
비슷해.
주변 등장인물들도 비슷해.
<laughs> 맞아.
그냥 같은 영화 같은 세계관이야.
맞아, 맞아. 그래서 조아나, 니콜 키드먼이 아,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상실감에 빠져 있다가 남편이 이사를 가자 해서 이 스텝포드라는 마을로 이사를 갑니다.
아, 즐거웠어요. 이사를 가지. 그게 바로 스텝포드 영화 제목.
근데 이 스텝포드에 왠지 뭔가 이상해요. 여자들은 너무나 바비 인형 같고 갑자기 막 로버트 강아지가 나오고 냉장고가 말을 하고 그리고 여성협회와 남성협회가 따로 건물을 지어 있어요.
오늘날 같아. 냉장고가 집안 보안 시스템도 그렇고.
비스포크야, 비스포크.
내가 하려던 말을 그대로.
비스포크.
좋았어요. 아주 AI가 도입되어 있다.
느낌 아니까. 여자들은 입에서 막 지폐가 나와요. 여보, 나 $20 줘. 네. 카드를 긁으면 입에서 에 하고 $20가 나와.
1달러짜리 20장이 나와.
그런 마을이에요. 그래서 이 조아나가 뭐가 이상하다고 이 수수께끼를 풀어가면서 결말까지 닿는 그런 구성이다.
그렇지. 결국 또 권선징악이야.
맞아.
그리고 사랑이야. 이 영화마저도 우리가 지난주에 리뷰했던 레이버데이와 동일하게 사랑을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
사랑이야. 사랑이야. 남편 역할인 매튜 브로데릭한테 나 좀 감동했잖아요.
이 형님이 심바입니다.
마지막에.
라이온킹의 심바 더빙이야. <laughs> 심바 목소리가 이 형님이야.
심바.
매튜 브로더릭. <laughs> 우리가 심바를 만날 줄이야.
아유, 스테포드에서 심바를 만나다.
<laughs> 와, 진짜.
코미디도 코미디지만 요새 이 영화를 봤을 때 또 사회 풍자 경향이 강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
많아. 있어.
그 가부장성을 부정하고 여성이 어떤 상품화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영화잖아. 교훈을 주죠.
스텝포드 마을로 갔을 때 니콜 키드먼이 마주하는 이 마을의 여성들은 다 똑같이 생겼어.
음, 음, 맞아. 똑같이 생겼어.
다 바비 인형의 느낌이라서 영화를 보면서 난 영화 바비가 떠올랐어.
음, 어, 음.
우리 마고 로비. 와.
거웩 감독님인가?
그레타 거윅.
그레타 거윅 감독님. 맞아요. 그 영화도 어떤 여성성을 보여주고 있지.
그 영화의 색감까지도 채색이 비슷했고, 그래서 천편일률적인 외모, 외모 만능주의,
어. 음, 음, 음. 하이힐, 원피스, 긴 금발.
팔등신, 너무나 동일하게 생긴 구성들로 마을의 아저씨들과 함께.
음, 음. 어, 맞아, 맞아. 그리고 그 설정도 너무 좋았어. 어쨌든 이 여성들이 뇌 속에 칩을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편성이 생겨버린 거잖아, 그 마을에.
그렇지.
근데 그 여성들의 출신은 너무나 대단한 CEO, 판사.
칩을 5개를 심지.
어, 맞아.
네.
띠띠띠띠띠 이렇게 다섯 개를 심어요.
2D 그래픽인데 지금으로서는 이해가 돼.
음, 맞아.
현재 과학으로는 또 가능하거든. 그래서 20년 전에 내다 본 거야. 이디오크러쉬처럼. <laughs> 이 영화가 꽤나 의미 있는 영화야.
맞아.
너무 빨리 앞서갔어.
지금 나왔으면 솔직히 넷플릭스 1등 했을 거라고 봅니다.
괜찮았어. 1등 봅니다, 저도.
음, 봅니다. 이디오 크러쉬도 1등을 했을 것이고, 이 스텝포드 와이프도 1등을 했을 것이라 저는 말해봅니다.
너무 앞서갔어. 야.
그러면서 어떤 이 남성들이 여성에게 열등감을 느껴버리잖아. 그래서 이 여자를 자기 마음대로 조종을 할 수 있음에 만족을 하고 그 안에서 뭔가 성취감과 보람을 느껴버린단 말이지. 그게 난 되게 이 영화에서 열등감을 꼬집는다는 생각이 들었어.
아. 외모가 다가 아닌 것이.
음. 외모와 재력이 다가 아니라 그냥 서로 사랑하면 되는 문제를 저 여자가 나보다 잘났다. 내 와이프는 나보다 더 잘났고 돈도 잘 벌어. 이건 불공평해. 이러면서 열등감을 느끼는 걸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말을 계속 해주고 싶어하는 느낌?
그렇지. 연애에서도 그렇고.
응,
가부장적인 문화 때문인지 아니면 전통적인 남성성에 대한 문제인 건지 모르겠는데, 남자들이 여자보다 수익이 덜하거나 사회적 지위가 낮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열등감을, 자격지심을 소위 갖게 되는데, 대개의 경우에 저도 거기서 발뺌하기 어렵지만 저는 경험해보니까 장항준 감독이 따로 없어요.
응, 응, 응. 맞아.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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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 열등감을 느낀 적이 있어?
당연히 있지.
응, 응.
나도 어린 시절에 있어요. 그걸 갖지 않는 게 더 이상하지 않나? 이거 남자든 여자든, 난 여자도 그럴 것 같은데.
그치. 응,
꼭 뭐 성적인 문제를 떠나서 본인이 함께하는 사람이, 이 길을 같이 걸어갈 사람이 나보다 월등하게 혹은 나와 비교되는 수준에서의 사회적 지위나 위치 혹은 경제적인 벌이를 가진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게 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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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하게 될 거야, 그거는.
열등감.
대개의 경우에.
음,
물론 어릴 때부터 뭐 정서적으로 혹은 가정교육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없이 자라면 더 좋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비교하게 되면서 내 연인이라 할지라도 생각은 해보게 되지 않나.
음. 있지. 맞아. 응,
근데 그런 부분을 영화가 굉장히 잘 짚어냈다.
응. 맞아.
그래서 여러분, 장항준이 되어도 좋습니다.
아니, 장항준 감독은 본인이 즐기면서 이야기하잖아.
맞아.
나는 김은숙의 남자다라고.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서로가 되어야 됩니다.
맞아.
남녀를 떠나서.
맞아요. 잘 얘기해 주셨고 좋은 얘기였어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장항준이 되자.
되면 좋다.
되면 좋죠. 너무 좋지.
되면 좋지.
저도 여자 장항준이 되겠습니다.
되면 좋아요.
음.
좋지 뭘.
좋지. 좋을 수밖에 없지, 사실.
장항준 감독은 본인이 그런 삶을 살면서 좋다고 얘기하잖아.
<laughs> 맞아.
우리가 그 사람을 비하하는 게 아니잖아. 감독님을, 장 감독님을.
맞아. 2004년 영화잖아. 근데 그때만 해도 사실 여성이라는 거는 항상 뭔가 예뻐야 되고 말라야 되고 그 미의 기준에 딱 부합하는 여성이 예쁜 여성이다. 남자의 말을 좀 잘 들어주고 남자를 푸시를 잘 해줄 수 있는 여성이 되게 현명한 현모양처다. 이런 여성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traditional한 여성상?
그렇지.
그거를 비판을 하는 게 되게 앞서간 생각이지 않았나. 그래서 이 감독님이 좋았어요, 저는.
그 메시지.
음.
그러니까 유리천장이란 말이 사실 요즘은 잘 안 쓰는 표현인 것 같은데 있기는 당연히 존재하고 그거는 사실 남자와 남자 사이에도 있으니까 어디에나 존재하지만 특히 여성에게 우리 사회에서 미스김이라는 용어가 사라진 게 사실 얼마 안 됐대.
그래도 있기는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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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소위 말하는 그 커피타운은 비서와 같은 역할을 하던 드라마에도 종종 등장했던 그때는 사실 아무렇지 않게 봤거든.
어, 음, 음.
그냥 그런가 보다. 뭐 믹스 커피타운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거야말로 차별의 시작이고 상징성을 가진 거지.
그니까.
버스 안내 양이라고 불렀던 그런 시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오늘날에도 OECD 국가 기준으로는 우리나라가 30위권 밖이다.
음, 음. 맞아. 거의 하위권.
여성의 취업률, 특히 30대 전후의 여성들이 취업률이 가장 낮아.
음, 음,
뭐 육아휴직이라든가 경력단절이라든가 사회적인 뭐 차별이나 시선들 때문에 출산하고 나면 특히나 더 어려워지는 우리나라 사회의 현실.
음, 음, 음. 맞아. 좀 바뀌면 좋겠어요.
예. 오늘 뭐 여성가족부에서 나온 것도 아닌데 저희가.
아니, 맞아요.
영화가 담고 있는 내용이 예.
어떤 여성은 항상 남자를 보필해야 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서니 인형 같아야 된다라는 뭐랄까 인식을 많이 바뀌었지만 좀 더 이제 이런 말을 통해서 더 나아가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영화를 보면서 그래서 나는 리젤 위더스푼 주연의 금발이 너무해라는 영화가 생각이 났어.
과거에 금발이 너무해. 유명하지.
어.
우리가 리뷰하진 않았지만.
그것도 금발은 머리가 비었다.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여자가 결국에는 하버드에서 수석으로 졸업을 하잖아. 하버드 로스쿨 수석으로 졸업을 하잖아.
아, 축하합니다.
어. <laughs> 그 영화도 2002년인가 2004년 정도에 개봉을 했던 영화인데,
그 시대 바빴네.
그때부터 뭔가 이 여성성에 대한 어떤 오랫동안 남아왔던 그 관례를 깨부수고 싶었던 게 아닌가. 많은 사람들이.
2004년에 개봉한 거니까 이때 아테네 올림픽이 있었거든요.
오, 진짜 옛날이다. 그렇게 보니까.
옛날이지. <laughs> 20년 전이니까.
음.
야,
20년 전의 영화가 지금 나와도 아무렇지 않고 되게 좋은 영화다라고 할 정도의 교훈을 담고 있다는 건, 선구예요, 선구.
흥미로워요. 이디오 크러쉬로 우리가 굉장히 의미 깊게 봤는데 인상 깊게 본 건 사실이잖아.
맞아.
이 영화도 비슷해. 그 같은 결이기 때문에 그 계보를 담고 있다면 비슷하고 그 계보에 하나 더 얹어보면 사랑에 빠진 남자들.
비슷해. 음, 음. 희망에 빠진 남자들. 그거 인생 영화시잖아요.
2011년 영화.
<laughs>
<laughs> 지금 또 순간 머릿속에 보고 있었어.
행복했어요?
다시 보고 있었어.
순간 행복했어? 지금 표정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지금 표정이 달라졌어요.
좋았습니다.
그러면 베스트 장면 뽑아볼까요?
마지막에 시원하게 목을 날리는 장면. 로보트의.
아니, 결국엔 이 마을을 만든 게 남자가 아니라 심지어 여성이었고 바람핀 자기 남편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이 마을을 만든 거잖아.
그렇지. 그게 원조. 이 이야기의 시초고 여자로 등장하는 배트미들러.
배트맨 유명하죠 또.
워낙 유명한 배우고 얼굴만 봐도 아실 거예요.
응. 그니까.
이름이 생소할 뿐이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런 분이에요.
그리고 그 목이 날아간 남편 역이 크리스토퍼 워컨.
너무 유명하지.
전 이분을 85년도에 나온 영화 007 뷰 투 어 킬에서 젊은 악당으로 나오거든.
아.
백작처럼. 이 영화가 너무나도 나는 인상 깊게 봤는데 07 시리즈를 다 봤거든. 몇 번씩이나. 그 중에서도 악역 중에 악역으로 등장하는 이 젊은 형님이 여기서도 다시 만날 줄이야.
악역으로 나오지. <laughs> 조연들이 다 유명해 진짜.
아, 이 형님 진짜. 사실상 주연 같은 조연이고.
진짜 특별 출연이야. 출연료가 많이 들었을 것 같아.
이 워컨 형님은 최근에 우리가 또 감명 깊게 리뷰했던 리산알 가입
듄. 아, 아. 둥. <laughs> 아, 맞네.
듄에 또 등장을 하셔가지고 아우, 또 나오면 바로 우린 달려가서 한번 불러주세요.
아, 듄 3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야죠, 그래야죠. 그래야죠. 불러주세요. 무대 인사 한번 불러주세요.
열심히 리뷰.
열심히, 열심히.
<laughs> 둘이 이구동성.
마음이 같아. 마음이 똑같아.
그렇지. 그래서 나 사실 오늘 두 가지 뺏긴 느낌이야. 이디오 크러쉬 그리고 비스포크.
이디오크러쉬와.
아, 진짜 두 개 내가 생각하고 줄거리 끝나면 얘기해야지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야, 줄거리 하면서 그걸 얻네.
아. 아, 제가 뺏었습니다.
나 일부러 키워드에도 안 넣었거든.
<laughs>
일부러. 야, 이거 역시 이 합의.
좋다, 좋다.
아, 좋아 좋아.
아.
아, 좋아, 인정.
나는 베스트 장면을 꼽자면 파티에서 <laughs> 이제 이 니콜 키드먼도 스텝포드의 여성이 되었다. 아, 이렇게 됐구나 하는 장면인데 반전 있잖아요.
아, 그럼요.
남편이 내려가서 칩을 다 초기화 시켜버릴 때. 아, 그 짜릿함.
아니 <laughs> 그렇게 컴퓨터를 잘해?
아, 그냥 막 눌렀는데 이 오류로 초기화가 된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역시 심바. <laughs> 브로더릭.
그 장면이 너무 막 기분 좋고 그랬어.
아니, 이렇게 컴퓨터를 잘해?
근데 영화 자체의 색감이나 구성은 너무 예쁘지 않아? 세트장도 너무 예쁘고 어떻게 그렇게 다 예쁜 옷들을 입혀놨을까?
바비 같아, 바비. 야, 아, 그리고 사실 우리가 설정이라고 각색이라고는 했지만 너무 다 모델들이셔가지고 <laughs> 아니, 한 분 한 분만 뜯어놓고 봐도 너무 미녀야.
어디서 내려온지도 몰랐어. 다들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분들 섭외하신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주목하지 않았을 뿐이지 지금 리뷰 내내 사실은 대단하신 분들이고, 또 놀라운 장면은 마트에서 드디어 니콜 키드먼이 교화된 것처럼 등장하잖아.
아, 너무.
카트 밀면서 이 누나 긴 머리 나오는데 와,
아. <laughs> 오! 막 이랬어요.
인형이야. 인형이 걸어오더라고. 와.
진짜 너무 예쁘더라. 근데 숏컷도 너무 예쁜데.
단발도. 와, 난 단발은 와, 그 컷은 진짜.
어떻게 그렇게 잘 어울리지? 아, 너무 잘 어울려서. 아, 그냥 뭘 해도 예뻐. 흑발 단발을 해, 숏컷을 해도 예쁘고, 금발 장발이어도 예쁘고, 그 샤기컷 같은 거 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밀어도 예뻐, 이런 누나는. 정말로. 변발. 변발, 삭발, 모히칸?
<laughs> 그 전갈머리 뭔지 알아요? 여기 앞에만 길러가지고 뒤로 묶고 다니는 거?
모히칸 아닙니까? 또 다른 건가요?
아, 모히칸이랑 좀 달라요. 그런 머리도
앞으로 해요, 하세요, 앞으로? <laughs> 검은 폭탄머리 같은 앞으로. 예전에 잭슨 5가 했었던.
알아, 알아. 밥 아저씨 같은 머리.
아, 그렇지.
예쁠 것 같아.
어떤 머리를 해도 예쁘다.
그럼 본판 해완얼 이런 말이 있잖아.
와, 우리 키드먼 누나, 너무 반가워요.
음,
예, 이제라도 제가 누나 모셔가지고 진짜 앞으로, 예, 기대하겠습니다.
음. 많이 모실게요, 이제.
정말.
그 너무 웃겼던 게 그 마지막 엔딩에서 이제 남자들이 다시 마트로 가서 장을 보잖아. 근데 그 멘트 기억나? 이상한 거 사오면 우리 와이프한테 죽어.
혼난다고?
약간 이러면서 다들 일렬로 막 장 보러 가는 그 장면이 아, 뭔가 웃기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래, 죽어. 죽어야지.
음.
<laughs> 아, 그만큼들 못 살게 굴었으면.
맞아. 맞아, 맞아.
키드먼 누나 진짜, 아, 이 해에 무슨 일이 있었나 봐.
아쿠아맨에서도 나오잖아. 너무 예쁘게 나오잖아.
아쿠아맨 나오지. 67년도 동갑내기를 찾아보면 왕조현, 우리나라 김성령 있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네.
아,
무슨 일이 있었네.
왜 나 때는 무슨 일이 없어? <laughs> 아, 있긴 있었어. 다른 의미로.
고고고고공. 에휴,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예.
진짜 이 영화 꼭 보시길 킬링 타임으로 너무 좋아요.
이 영화도 사실상 상업 영화로선 실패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것과는 별개로 시간 내서 볼만하고 러닝타임이 90분 남짓밖에 안 돼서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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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짧아서 괜찮아요.
부담 없이 킬링타임용으로 틀어놓고 식사하셔도 좋고 화장하면서 보셔도 좋고.
음, 음. 그런데 뭔가 영화를 다 보면 마지막에 뭔가 여운이 강하게 남아. 응. 그래서 더 좋은 영화였던 것 같아.
생각해볼 만한 거리를 이디오크러시처럼
어, 맞아요. 저는 생각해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생각을 좀 하고 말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예, 미안합니다.
꼭 추천드리고 가족들끼리 우리 뭐 하지? 영화나 볼까? 뭐 이런 게 있대. 이러면서 보기에도 되게 좋은 영화 아닌가.
가족 영화로도 괜찮아.
음.
뭐 선정적이지도 않고 저희가 지난주에 리뷰한 레이버데이는 안 돼요. 가족 영화 안 돼, 이건.
그건 혼자 보셔야 돼요.
혼자 봐야 돼.
그 간질간질한 거를 혼자 느껴야 돼. 응?
이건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그러면 아담한공작소 오늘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